일본 여행 갔다 오면 시차가 있다, 없다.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시차가 발생합니다. 우선 표준시에 대해 알아보면 천팔백팔십사 년 시월 워싱턴 디씨에서 열린 국제자오선 회의에서 스물다섯 개국 대표들이 모여 논의한 결과 영국의 그리니치 천문대를 지나는 자오선을 본초 자오선으로 정해 경도의 원점으로 삼았습니다. 이를 그리니치 표준시라고 합니다. 천구백칠십이 년부터 협정세계시로 이름을 바꿔 사용하고 있으나 아직까지도 더 익숙한 그리니치 표준시란 용어를 사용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그리니치 천문대를 중심으로 경도가 십오 도 차이가 날 때마다 한 시간씩 다른 표준시를 사용합니다. 즉 경도가 십오 도 동쪽으로 옮겨지면 표준시는 한 시간이 빨라지고 서쪽으로 옮겨지면 한 시간이 늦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계산법에 의해 현재 우리나라 표준시는 그리니치 표준시보다 아홉 시간이 빠릅니다. 우리나라 표준시의 시초는 근대적인 개념의 표준시가 없었던 시대, 조선 세종대왕 때 해시계인 앙부일구를 만들어 한양의 혜정교와 종묘 앞에 설치해 시각을 측정하였으므로 동경 백이십칠 도를 기준으로 한 그리니치 표준시 플러스 여덟 시간 이십팔 분인 셈입니다. 서양식 시간을 최초로 도입하던 대한제국 시기인 천구백팔 년 경부선과 경의선의 완전 개통을 계기로 한반도를 관통하는 동경 백이십칠 점 오 도를 기준으로 그리니치 표준시 플러스 여덟 시간 삼십 분을 표준시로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경술국치 한일병합 후 일본 제국의 조선총독부가 동경 백삼십오 도를 기준으로 하는 일본 표준시와 동일하게 한반도의 표준시를 변경하여 그리니치 표준시 플러스 아홉 시간이 되었습니다. 참고로 일본 표준시의 기준인 동경 백삼십오 도 지점을 도쿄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오사카 인근 효고현의 아카시시에 있는 시립천문과학관입니다. 천구백오십사 년 대한민국의 이승만 정부가 한국전쟁 정전 후 첫 춘분의 표준시를 그리니치 표준시 플러스 여덟 시간 삼십 분으로 다시 되돌렸으나 천구백육십일 년 오일육 쿠데타로 집권한 군부 세력은 국가재건최고회의에서 통상 한 시간 간격인 국제관례를 이유로 표준시간을 동경 백삼십오 도로 바꿨습니다. 하지만 국제관례는 표면적인 이유일 뿐 미 극동군사령부가 주일미군과 주한미군의 연합작전을 위해 통일된 시간이 필요하다며 표준시 변경을 요청하자 미국의 쿠데타 승인을 받기 위하여 법안을 통과시켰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러나 일본과 표준시가 동일하다고 해서 생물학적인 시차가 발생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나라 사람이 오사카를 다녀오면 삼십 분의 시차가, 도쿄를 다녀오면 삼십사 분의 시차가, 삿포로를 다녀오면 오십오 분의 시차가 발생합니다. 그리고 일본 표준시를 따름으로 인해 우리나라는 비자발적인 서머타임을 삼백육십오 일 내내 겨울에도 시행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인 상황입니다. 특히 겨울철 아침에 일어나기 싫어 이불 안에서 꼼지락대는 것은 그 이유일 수도 있습니다. 물론 믿거나 말거나입니다. 마지막으로 일본이 삼십 분을 당기고 중국이 삼십 분을 늦추어 우리나라를 기준으로 한중일이 공용으로 사용하는 플러스 여덟 시간 삼십 분 표준시도 경제협력이나 실생활 측면에서 유리한 점이 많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